네, 우선 전원 코드를 콘센트에 꽂고 여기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빨간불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켜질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처음에 이제 물이 빠질 거거든요. 물이 빠지는 걸 대비해서 아래 그릇을 놔두고 기다려봅니다. 물이 빠지죠? 음. 그럼 이 나온 물을 버리고 커피를 내리면 되는데요. 어, 보통 저는 많이 먹는 게 이 커피인데, 만약에 난 에스프레소, 그 진한 원두 그 에스프레소를 희망하시면 요걸 누르시면 되고, 나는 일반 아메리카노와 같은 커피를 원한다 싶으시면 요 커피를 한번 눌러주세요. 그러면 한 잔, 한 번 더 누르면 여기 이자 숫자로 가 있거든요. 그러면 두 잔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음, 저는 지금 두 번 눌렀으니까 이로 돼 있고요. 다시 한 번으로 바꾸려면 또 한 번 누르면 일, 또 누르면 이. 그래서 일로 해서 한번 뽑아볼 거예요. 그랬을 때 혹시나 여기에 불이 들어온다면 여기에 이제 물통이 여기 우측에 있는데 여기에 물이 부족할 경우에 음, 그렇게 뜰 수 있어요. 보이시죠? 음, 이렇게 물방울 없음. 음, 이 표시는 물이 부족하거나 혹은 물이 있는데도 이렇게 잘 안 껴졌거나 그러면 꽉 껴주시면은 이, 음, 표시가 없어집니다. 그래서 다시 커피를 한번 눌러보고, 그 다음에 여기 불이 들어오잖아요. 깜빡 깜빡 하잖아요. 여기를 음, 누르면 커피가 나올 거예요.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커피가 다 뽑혔습니다. 이것만 해도 사실 어, 아침에 모닝커피 한 잔 하기, 점심에 좀 졸릴 때 한 잔 하기 딱 좋은 사이즈거든요. 네, 그 정도 양의 커피를 뽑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나는 정말 에스프레소 한번 뽑아보고 싶다. 에스프레소 그러면 그때는 여기 에스프레소를 한번 누른 다음에 이제 뽑을 수 있겠죠? 그럼 에스프레소 한번 뽑아볼까요? 이따가 음.
이번엔 스팀을 한번 해볼게요. 좀 크고 깊은 컵이 필요하고요. 여기다가 우유를 적당량 넣고, 음, 스팀 버튼은 스팀기를 앞으로 빼준 다음에 우유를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담굽니다. 그 다음에 스팀 버튼을 누르고 마찬가지로 누를게요. 소리가 나죠? 음, 열이 올라갑니다. 거품이 생기고요. 거품 올라와서 살살 스팀 봉도 위로 올라옵니다. 이렇게 스팀을 하면 됩니다. 내가 스팀을 다 한 것 같다, 그만하고 싶다 싶으시면 이 버튼을 누르면 다시 꺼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팀을 한 다음에 스팀기는 바로 닦아줘야지 깨끗하게 쓸 수 있어요. 다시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. 음. 그러면 다시 아까 그 만들었던 에스프레소잖아요. 뿌려볼게요. 부어보고 우유를 우선 거품을 살짝 걷어낸 다음에 이렇게 거품을 조금 걷은 다음에 살살살 부어볼게요.
좀 신났죠? 음. 그러면 라떼 색이 됐죠. 거기다가 뭐 난 예쁘게다가 이렇게 크림 올리고 싶다, 크림 모양을 낸 우유 거품을 올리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음, 아까 조금 잡아놓았던 우유 거품을 여기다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거품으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면 먹음직스러운 라떼가 완성. 거품 곱죠? 음. 또 이 완성된 라떼 거품에다가 음, 시나몬 가루 있잖아요. 시나몬 가루를 솔솔솔 뿌려도 음, 맛있거든요. 먹음직스럽고 음, 예쁘고 맛도 좋은 시나몬 가루 라떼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활용해보세요.